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왜 발언을 중단시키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발언으로 마이크도 주십시오. 마이크도 주세요. 무언신! 무장! 무언신으로! 무요, 마이크 넣어요, 빨리. 웃음이 나와요. 미운 는 거야? 마이크도 주세요, 무장님. 네. 의장정책리로 바꿔 줘. 정책리로 의장 바꿔 정책정 의장 의장을 바꿔. 정책리로 의장 해라. 정책리의장 하는 게낫겠다뭐할 육성으로라도 마이크 정리하세요. 정리해 주고 이게문제니까 맨날. 여붙었던저 붙었다 말이야. 국회 사무총에서 의사 문장이병원의 정책위에, 정책위에 대안 바꿔줘. 정책문장해정책문장하면 훨씬 됐다는 이 좋을 거야. 바꿔줘.